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17년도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자료를 토대로 만들어졌으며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인 중개거래임을 사전에 알려드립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출산율 0.8로 신생아 수가 2012년 48.5만 명에서 21년도엔 26.1만 명으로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혼인할 나이가 되어도 주거 불안으로 인한 결혼 및 출산 포기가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이로 인해 주택 수요가 줄어들면서 주택 가격도 더 이상 받쳐주기 힘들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혼인 및 출산을 하는 국민들에게 좀 더 현실적이고 확실한 혜택을 줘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부동산만의 문제가 아닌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꼭 해야 하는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 삼성 래미안 85제곱 26평형 전용 66제곱입니다. 총 1668세대 18개 동으로 용적률 249%, 건폐율 15%, 최고층 21층으로 사용 승인일은 1992년 7월 31일입니다. 22년 4월에 거래된 9층의 실거래 가격 9억 8천만원 대비 최근 22년 8월에 거래된 16층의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으로 층수에 상관없이 2억 8천만원, 28.5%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7월에 거래된 16층의 실거래 가격 3억 6천만원 대비 최근 16층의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으로 3억 4천만원, 94.4% 상승하였습니다. 참고로 13년 2월에 거래된 13층의 실거래 가격은 2억 8,100만 원입니다. 13년도에서 17년도까지 4년 동안 오른 금액은 7,900만 원, 28.1%이며 17년도에서 22년도까지 5년 동안 오른 금액은 3억 4천만 원, 94.4%입니다. 통계청에서 제공된 자료를 확인해 보면 2012년부터 2017년까지 소비자 물가지수는 8.4% 상승했으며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소비자 물가지수는 6.8% 상승하였습니다. 17년도부터 최근까지 5년 동안의 상승은 명백한 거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전월세 거래로는 전용 84제곱 13층 3억 9,300만원, 다른 13층 1억에 85만원, 3층 3억 6천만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1252대, 세대당 0.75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근처 지하철역으로는 도보 5분 거리에 4호선, 1호선 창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까지 소요시간은 62분, 판교 77분, 시청 39분, 여의도 56분 정도 걸립니다. 교육시설로는 서울 창일초등학교, 창일중학교, 노곡중학교, 창북중학교, 상계고등학교, 창동고등학교, 자운고등학교가 있고 보육시설은 200m 거리에 국공립 창사동 별초롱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주변 상권 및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창동점, 하나로마트 동춘천 농협거두점, 하나로마트 북서울 농협점, 롯데마트 노원점, 홈플러스 방학점이 있고 월천 근린공원과 오동 근린공원이 있습니다. 근처 종합병원으로는 1.3km 거리에 인제대학교 상계백병원, 1.7km 거리에 의료법인 한전의료재단 한일병원, 2.4km 거리에 을지대학교 을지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반경 1km 이내에 학원 63개, 병원 78개, 편의점 17개, 약국 22개, 마트 4개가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27일 열린 대통령 주재 제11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무주택자에 대한 LTV 담보 인정 비율을 50% 완화하고 15억을 초과하는 고가 아파트에 대해서도 주택담보대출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중도금 대출 보증도 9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11월 중 부동산 규제지역 추가 해제를 하겠다며 많은 지역이 해제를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한문도 연세대 금융부동산학과 겸임교수는 이날 MBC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에 출연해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의 부동산 규제 지역 해제 발언과 관련해 개인적으로 성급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한 교수는 규제 지역 해제는 무주택자와 1주택자를 위한 민생 대책은 아니다. 일단 다주택자에 치중된다고 보면 정확할 것이라며 다주택자나 일시적 2주택자들이 자금 경색으로 인해 선의의 피해를 막는 것은 이해하지만 많은 규제 지역이라는 표현이 조금 탐탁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주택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정상화되는 것을 자연스럽게 놔둬야 된다. 주택가격이 한창 오를 때 시장을 그냥 놔두라고 했던 게 지금 정부가 아닌가라며 서울 집값 하락한 지 몇 달 안 됐다. 6년에서 7년 동안 집값이 올랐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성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부디 일부 다주택자나 2주택자가 아닌 일반 서민들을 위한 정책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